반갑습니다. 엑셀을 제안하는 튜터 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트 차트를 통해서 프로젝트 플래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표를 참고해 보시면 일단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계획한 시작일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계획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 따른 계획 일수가 나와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실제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실제로 시작한 날짜의 갭이 발생할 수 있겠죠. 계획했던 것보다 빨리 또는 늦게 시작할 수 있겠죠. 거기서 정확한 날짜를 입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고요. 실제 걸린 기간을 시작되는 날을 포함이 되게 해서 계산을 한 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준이 되는 날짜를 이런 식으로 제가 바꾸게 되면 여기 녹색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요 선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계속 움직이면서 지금 내가 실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어디까지 진행이 되어진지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계획한 시작 날짜와 일수를 전체로 볼 수 있는 요 색깔 있죠? 빗금이 쳐져 있는 이 남색 계열의 빗금을 통해서 언제까지 이렇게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시작한 날짜와 일수를 이 빨간색 빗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빗금이 이렇게 채워지면은 빨간색 빗금과 이렇게 남색 계열의 빗금을 통해서 내가 계획을 한 날짜와 실제 시작한 날짜의 갭을 이렇게 간트 차트 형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프로젝트 일정 같은 거를 차트 형식으로 나타내는 간트 차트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건부 서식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식의 간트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 프로젝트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10개 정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계획한 날짜, 시작 날짜와 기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식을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자면 더블 클릭해 볼게요. 자, 옆에 있는 기간 계획 플러스 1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작하는 날짜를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앞에서 뒤에 걸 빼주는 게 아니고요. 시작한 날짜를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러스 1 뒤에 있는 계획 시작일, 처음 프로젝트를 시작한 날짜를 빼주도록 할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9월 1일부터 9월 7일까지 총 7일을 계획을 한 걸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게 로직을 짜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 내가 이제 언제 시작을 했는지 이렇게 날짜를 적을 겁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짜가 10월 달이기 때문에 이미 9월달 프로젝트는 언젠가는 9월달에 시작이 되어 있었겠죠. 그래서 시작하는 날짜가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실제 기간, 마무리하는 기간을 여기에 넣으시면 될 겁니다. 또는 중간 정도 진행이 됐더라도 계획한 날짜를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간트 차트 형태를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는지 먼저 범위 구간을 지정을 하고 조건부 서식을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저기 보시면 9월 1일부터 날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표시 형식을 제가 다 바꿔놨습니다. 어떻게 바꿔놨는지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9월 1일이 있는 이 부분을 마우스 우측 버튼 또는 컨트롤 1번 눌러도 상관없죠. 셀 서식 상자 불러오시고 표시 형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표시되는 형식은 DD, 즉 두 자리의 일자로만 날짜가 표시될 수 있도록 사용자 지정해서 이렇게 형식을 바꿔놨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날짜 개념이 왜 필요하냐면은 조건부 서식을 입힐 때 우리는 이 날짜를 AND 함수로 연결을 할 거거든요. 그때 이 날짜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보여지는 형식만 이렇게 두 자리 날짜 일수만 나타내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먼저 기준 날짜를 표시할 수 있도록 범위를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두 달치 날짜가 들어와 있고요. 만약에 이 프로젝트가 장기화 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날짜를 더 추가하시면 될 겁니다. 홈 탭의 조건부 서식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새 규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텐데요. 규칙 설명 편집에 마우스 커서 위치해 두시고요. 여기서 기준이 되는 날짜는 데이터 유효성이 들어가 있는 G2번 셀이 됩니다. G2번 셀을 찍어 주시고요. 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G2번 셀을 만족하고 절대값으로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날짜 값을 중복으로 또한 만족을 하는 구간에 이런 식으로 색칠이 전체 위에서부터 아래로 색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조건부 서식을 입힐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왼쪽 위에 범위를 지정한 가장 왼쪽 위 구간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조건부 서식에서 참조하는 이 셀 주소를 혼합 참조로 이렇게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즉 행번호는 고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행번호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번호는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혼합 참조를 걸어놨습니다. 그러면 기준값은 4번 행 어딘가에 있는 열번호 값을 만족할 때만 이런 식으로 밑에 있는 구간이 색칠이 한 줄씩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줄이 색칠이 될 거고요. 또한 8일이 지정이 되면은 지금 기준값은 4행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준값이 이 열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죠. 그리고 기준이 되는 값은 우리가 범위를 지정한 첫 구간 이 친구밖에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여기에 속하는 밑에 있는 행번호 값은 첫 번째 이 행, 4번 행이 조건값을 만족을 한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값이 어떤 값이든 상관을 하지 않고 색칠을 하게 되는 논리를 짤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자세한 논리는 조건부 서식에 대한 강의를 제가 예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상단 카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나서 서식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테두리를 이렇게 조금 주황색 계열의 좀 진한 색으로 해서 양쪽 옆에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채우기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채우기에서는 조금 연한 주황색, 두 번째 있는 여기 연한 주황색 계열을 선택을 해주시고 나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9월 3일에 색칠되어 있죠? 이 부분을 9월 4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선택한 범위에 있는 영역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계획 시작 일자 및 일수를 구해야 됩니다. 이 구간은 여기 날짜 구간을 제외를 하시고요. 아까는 날짜 구간을 포함을 시켰죠. 이번에는 날짜 구간을 제외시키시고요. 이런 식으로 빈칸 전체를 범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건부 서식으로 다시 이동해 주시고 나서요. 새 규칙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하실 거고요. 규칙 설명 편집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이 구간에 마우스 커서 위치해 두시고요. 여기서 는 해주시고요. AND 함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 열도록 할게요. 기준이 되는 값은 9월 1일 여기 있는 기준값이 될 거고요. 여기 있는 값은 오른쪽으로 쭉 행번호는 유지한 채 열값만 변하게 기준값을 걸어줄 겁니다. 그래서 혼합 참조를 걸어주는데 이렇게 4번이라는 행번호 값 앞에만 혼합 참조를 걸어주도록 하고요. 지금 9월 1일이란 여기 있는 값이 시작하는 날짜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야지 이 시작일이 처음 시작일이 될 겁니다. 여기 있는 시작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범위를 지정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래서 아래로는 이 값이 이동하면서 값을 비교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값이 여기 있는 값과 비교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값은 또 여기랑 비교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만약에 이동을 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여기 있는 값이 1일에서 2일로만 변하지만 여기 있는 값은 열번호 값을 고정을 시켜준 상태로 놔야지만 여기 있는 2일과 시작하는 날짜를 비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주소값은 이런 식의 열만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콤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9월 1일이라는 기준값을 찍어 주실 거고요. 여기서도 혼합참조 마찬가지로 4번 행만 고정해 주시도록 하고요. 열값은 움직이면서 범위를 찾아 나가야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 친구가 작거나 같습니다. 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냐 하면 기간 계획, 즉 끝나는 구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는 날짜와 끝나는 날짜 사이에 지금 여기 있는 날짜가 포함이 되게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아래로만 움직일 수 있도록 열만 고정을 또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열만 고정하는 혼합 참조를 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닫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서식을 입혀 주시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계획 시작 및 일수가 무늬 색깔이 빛깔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색깔을 남색 계열로 해주시고 나서 무늬 스타일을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대각선 빗금이 쳐져 있는 걸 선택을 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 보시면은 지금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날짜부터 끝나는 날짜, 여기에서 보시면 37개의 구간이 색칠이 되게 될 거고요. 여기 있는 7일이라는 날짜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빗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구간이 빗금이 쳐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범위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실제 시작 및 일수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탭에서 조건부 서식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새 규칙 눌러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논리는 계획 시작 및 일수를 지정한 논리와 동일합니다. 여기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하시고요. 규칙 설명 편집으로 오신 다음에 는 해주시고 AND 함수 불러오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시작되는 기준 날짜를 찍어주시고 나서 실제 시작일보다는 시작하는 날짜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는 행만 고정해주는 혼합 참조를 걸어주셨죠. 실제 시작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이 구간도 혼합 참조를 통해서 열만 고정해 주시도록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콤마 찍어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9월 1일이라는 기준값을 찍어 주시고요. 행만 절대 참조, 즉 혼합 참조로 바꿔주시고 나서 이번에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어떤 날짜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하면은 실제 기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찍어주시고 이 구간도 혼합 참조를 열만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닫을게요. 여기서는 실제 시작 및 일수가 빨간색 빗금이 그어져 있죠. 서식으로 이동해 주시고 여기에서 무늬색을 빨간색으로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무늬 스타일을 마찬가지 아까 똑같은 빗살 무늬를 선택해 주시고 나서 확인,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실제 기간, 프로젝트가 진행된 날짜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죠. 지금 기간 계획이 10월 7일인데 실제 기간이 비어있기 때문에 아무런 빨간색 빗금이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임의로 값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10월 5일 정도 입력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빨간색 빗금이 10월 5일만큼 색칠이 되면 되겠죠. 그런데 지금 계획한 일수는 37일이라는 걸 눈으로 알 수 있는데 실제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한 계산 일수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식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제 기간, 우리가 실제로 프로젝트를 한 기간, 끝나는 기간이라고 할게요. 끝나는 기간 플러스 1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작하는 날짜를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시작하는 날짜에서 끝나는 날짜를 빼주시게 되면 시작한 날짜가 포함이 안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1을 해주시고 빼기 시작 일자를 클릭해주고 엔터를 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프로젝트를 진행한 기간은 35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계획한 일수보다 이틀 정도 빨리 프로젝트가 마무리가 됐네요. 이 부분도 아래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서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계획한 일수보다 프로젝트 일수가 더 많이 진행된 경우는 빨간색으로 글자를 색칠해 볼 수 있도록 논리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임의로 날짜를 한번 비슷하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일자가 9월 3일이었고요. 계획한 날짜가 10월 30일이었는데 저는 20일 정도 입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9월 15일인데 9월 13일, 그리고 여기에서는 9월 25일 정도 할 거고요. 여기는 10월 20일 정도, 10월 1일 정도 입력을 할게요. 9월 8일 정도 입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10월 30일 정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9월 12일 정도, 그리고 여기서는 9월 30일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계획한 날짜는 이렇게 남색 계열의 빗금이 보여지는 이 부분이죠. 그래서 계획한 날짜보다 빨간색이 시작되는 날짜는 9월 3일이죠. 프로젝트를 조금 늦게 내가 시작을 했구나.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프로젝트를 내가 조금 늦게 시작을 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프로젝트를 좀 늦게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여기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날짜는 이틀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계획은 한 일주일 정도 잡았지만 실제로 실행한 기간은 이틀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간트 차트를 통해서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준 날짜를 9월 7일로 바꿔주시게 되면 지금 해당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실제로 진행한 날짜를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플래너를 조건부 서식을 활용을 해서 간단하게 구해봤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계산식을 입력을 했는데 이 부분도 마저 채우고 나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식 없이 채우기 해서 값을 채워 놓도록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한 조건부 서식을 마무리로 걸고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조건부 서식으로 이동해 주시고 나서 새 규칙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논리가 간단할 것 같아요. 실제 이 날짜가 여기 날짜보다 더 크다면 프로젝트를 더 늦게 마친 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찍어 줄 건데 실제 기간을 찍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친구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값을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열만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 셀 값이 뒤에 있는 기간 계획, 즉 끝나는 날짜보다 크다면, 여기에 있는 날짜보다 크다면 이렇게 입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값보다 크냐면 기간 계획, 내가 계획한 날짜에 끝나는 날짜보다 크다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열만 고정할 수 있도록 혼합 참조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식을 만들어 놓고 분석을 해보게 된다면 지금 실제 기간이 뒤에 있는 날짜보다 큰 경우가 되겠죠. 즉 계획한 거보다 좀 늦어진 경우가 될 거예요. 이 경우에 서식으로 오셔가지고요. 글꼴로 오시고 나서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글꼴도 조금 굵게 바꿔 놓도록 할게요. 확인 눌러보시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빨간색이 표시된 구간은 계획했던 날짜보다 조금 늦게 프로젝트가 끝난 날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플래너를 조건부 서식을 활용해서 짜는 논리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